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61회 노원구의회 임시회 보건복지위원회 제2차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0년도 제3회 추가경정예산안 및 조례안 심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의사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서울특별시 노원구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지원 및 위탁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이번 안건은 위원장님 본인이 발의한 안건이므로 공정한 의사진행을 위하여 부위원장님께서 이 건에 대하여 의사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 안건을 발의하신 임시오 위원님께서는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시호 의원입니다. 서울특별시 노원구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지원 및 위탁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인플루엔자 발생 예방 및 유행 방지를 위해 예방접종 지원 대상과 절차를 명시하고 적기에 예방접종을 실시하여 국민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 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고 아무쪼록 여러 의원님들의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하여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서울특별시 노원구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지원 및 위탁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시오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오경임 전문위원님께서는 안건에 대한 검토 보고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오경림 보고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 노원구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지원 및 위탁에 관한 조례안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지역사회 내 인플루엔자 발생 예방과 유행 방지를 위해 적기에 예방접종을 지원하고자 제출된 안건으로 주요 내용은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의 지원 대상 및 절차, 예방접종 업무의 위탁에 관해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본 조례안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바 상위 법령에 위배되는 사항은 없으며 전 세계가 초유의 감염병 코로나19로 고통받고 있는 엄중한 시기임을 감안할 때 인플루엔자 감염에 취약한 대상자들에게 예방접종 비용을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여 국민의 건강 증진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입니다.
오경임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본 안건에 대한 집행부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은주 보건소장님께서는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보건소장 이은주입니다. 이번 제261회 노원구의회 임시회의 안건으로 상정된 서울특별시 노원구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지원 및 위탁에 관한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집행부 검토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조례안은 인플루엔자 발생 및 유행을 방지하고자 예방접종 대상 및 절차를 규정하고 예방접종을 지원함으로써 국민의 보건 향상에 기여하는 조례안입니다. 주요 내용으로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지원 대상자 규정과 안전한 예방접종을 위한 지원 절차 규정을 신설하였으며 주민의 편의성 및 접근성 향상을 위한 관내 의료기관 위탁계약 관련 규정을 신설했습니다. 이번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지원 및 위탁에 관한 조례를 근거로 인플루엔자 발생 및 유행을 방지하고 신체적, 경제적, 사회적 부담을 최소화하여 국민 건강 향상을 이끌어내는 데 꼭 필요한 조례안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집행부 검토 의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질의나 의견이 있으신 위원님께서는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십시오.
네, 여운태 의원입니다. 이거 서울특별시 노원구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지원 및 위탁에 관한 조례안이에요. 여기서 인플루엔자라 그러면 코로나를 포함한 모든 바이러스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저희가 인플루엔자는 WHO에서 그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있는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종류가 좀 많습니다.
네네.
그 중에 올해 유행할 것으로 예상되는 인플루엔자 종류 중에서 A형에서 3가지, B형에서 2가지를 만든 것이 4가고요. A형에서 3가지, B형에서 1가지를 한 게 3가입니다.
네. 그러면 이 사업은 이 3조에 보면은 연 1회를 한하여 지원함을 원칙으로 한다 그러는데 매년 하는 겁니까? 아니면 이게 올해 하나의 그 소모성입니까?
예, 그러니까 매년 그 인플루엔자 같은 인플루엔자 이름으로 그 안에 들어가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종류는 바뀌는 것이고요.
네네.
한 번 맞으면은 올해 유행에만 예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럼 여기 약간 여기 그 부칙에 보면은 3조 유효기간이 나와 있어요.
예.
2020년도 11월 30일까지 효력을 가진다. 이렇게 얘기가 돼 있거든요.
예.
이 앞에 3조에는 연 1회에 한하여 지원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어떻게 지금 그 말하는 게 모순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2조 이후.
2조 2항, 2조 2조.
2조 이후입니다. 2조 이후. 3조가 아니고 2조 2.
2조 2항, 2조 2항 유효기간.
예.
아니, 여기 부칙에 3조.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앞장에 보면은 3조의 1항. 1항에 보면은 연 1회에 한하여 지원함을 원칙으로 한다.
저 부칙 제3조 제2조 2호는 여기에서 2020년 11월 30일까지 효력을 가진다 된 부분은 뭐냐면 지금 2조 2호에 가서 보면 접종이 현재 노원구 소재 사업장에 근무하는 사람으로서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전체 인원이 노원구에 지금 한 19,900여 명쯤 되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효력이 있냐
네. 그렇습니다.
제가
아니면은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 두 분으로 나누어서 지금 저희가 보통 인플루엔자 대상으로 하고 있는 분들은 매년 유효한 거고요.
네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특별히 올해 1회 한해서만 예방접종을 하는 걸로 되어 있어서 그 대상이 좀 달라서 우리가 지금 보통 맞고 있는 작년까지 했었던 어르신들 그리고 그다음에는 의료수급자들, 장애인들 그분들은 매년 하는 것이고 올해 특별히 들어간 의료기관 종사자라든지 아니면은 사회복지시설 그분들이 저희 노원구에 지금 2만 명 정도가 있으십니다.
네네.
그분들은 올해 한 해만 유효한 겁니다.
예. 그러면 세부사업 설명서 267페이지에 국가 예방접종 실시 이거랑 관련된 사업의 근거입니까? 이 조례안이?
예.
맞죠?
조금만요.
예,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예, 생활보건과 맞고 지금 국가예방접종에 들어가는 사업이 예, 지금 매년 하고 있는 분들은 이분이 대상이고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그동안에는 조례가 없이 사업을 진행했던 겁니까?
맞습니다. 예.
네?
예, 모든 사업이 다 조례가 있는 게 아니고
아니 지원을 할 때는 이 근간이 되는 조례가 있어야 이 그 예산비 지원하는 때 이거 어떤 그 정보가 되는 거 아닙니까?
저기 팀장님이 좀 예.
네.
국가 예방접종은 이미 국가에서 다 그 근거를 마련해서 저희한테 내려온 거고요.
네네.
기존까지 이제 취약계층 관련해서는 조례가 없었잖아요.
네.
이건 구비 100%로 기초생활수급자나 장애인이나 그런 사람을 대상으로 저희가 한 5천 명 정도 매년 접종을 했었는데, 네네.
아니 그러니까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되면 근데 가장 그 지금 시급한 문제는 국가 예방접종을 실시를 했는데 아직까지 이 조례가 없이 진행을 하다가 요번에 이게 지금 들어왔다는 거에 대해서 이거는 사실
예, 알겠습니다.
아니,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법률에 예, 상위법이 있으면은
상위법에 의해서 여기 상위법에 의해서.
아니 상위법이 있어도 우리 조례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상위법에 맞추기 위해서 지금 조례를 지금 제정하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만든다는 거 아니야, 그죠?
지금.
지금까지 예방접종을 실시한 것은 상위 법률에 의해서 했고요.
네.
법률에 의해서 있지 않은 분들한테 예방접종을 시행하기 위해서 저희 자치구 조례를 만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요번에 만드는 거죠.
예.
네.
예, 예.
네, 이상입니다.
네, 이게 대상자가 한 2만 명 정도 된다고요?
예.
그러면 여기 우리 요게 궁금해서 이걸 관내 의료기관에서 접종을 안 하고 타 구의 의료기관에서 접종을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예. 저희가 그 국가 예방 접종에 의해서 타 시구에서 접종을 한 경우에는 저희한테 올리면은 비용 상환을 해주는데 지금 우리 관내 지정 의료기관 114개소에서 해야지만은 비용 상환이 됩니다. 예, 요양원에 계시는 분들이 아니라서요.
그러면 다행이네요.
예.
그래서요. 아니, 이 지금 여기 보면 우리가 구민 그리고 근무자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또 불편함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예.
질의했던 겁니다. 이상입니다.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예. 그러면 본의원이 간략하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디프테리아부터 해서 사람 유도 바이러스 감염증까지 나와 있어요. 그동안에는 이제 질병본부에 의해서 상위법에 의해서를 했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노원구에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또 이것을 마련하는데, 혹시 저희가 지금 한참 염려스러워하고 있는 코로나 백신도 이 관계법령에 속합니까? 근거가 됩니까?
예, 일단은 지금 아직은 아닌데 저희가 앞으로 만들 거에 대해서 집어넣기는 어렵고요.
예, 지정되는 순간 이것도 함께 발의가 되는 거죠.
예.
해당이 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는 좀 더 자료를 찾아본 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더 이상 질의가 없으므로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본 안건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예. 위원님들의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1항 서울특별시 노원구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지원 및 위탁에 관한 조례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